번제단. 어, 번제단은 무엇이냐면 제사를 드리는 단이에요. 우리가 보이는 그대로 무슨 우리 친구들 고기 구워 먹을 때 바베큐 그릴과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여기에 고기를 구워 먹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양들을 잡아 양들을 불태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로 쓰이는 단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한 마리의 동물이 죽음을 통해서 죄인의 죄가 용서받게 되는 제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바로 이어서는 물두멍이 있어요. 물두멍은 말 그대로 그 물에 손을 씻는 거예요. 제사를 지은 후에 물이 담긴 아주 큰 대야에 그 손을 씻는 거예요. 예고처럼 보여주신 성막의 물건인 거예요. 자, 이제 성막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성막 안에 있는 첫 번째 방인 성소에는 세 개의 작은 기구가 있어요. 떡상, 등잔대, 분향단이 있어요. 성막 뜰에 있는 기구와 달리 여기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은 백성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먹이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옆에는 등잔대가 있어요. 순금 삼십오 킬로그램 만든 일곱 가지 가지가 달린 등잔대가 있어요. 제사장은 이 등잔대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날마다 관리를 했어요. 이 등잔대의 불빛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나 밝히 비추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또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세상의 빛이니 빛으로 밝게 빛나게 하신 제 어둠은 사라지고 예수님의 빛으로 밝게 비추시게 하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성막의 기구예요. 세 번째로 분향단이 있어요. 분향단. 이것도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그 향을 올려드리는 기구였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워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거예요. 향의 연기가 올라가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와 예배가 하나님께 영원히 전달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성막의 성소를 지나 가장 깊은 지성소로 가면은 금으로 덮인 상자와 같은 언약궤가 있어요. 상자 위에는 날개를 쭉 펼치고 있는 두 천사를 만들어서 붙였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언약궤, 법궤 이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우리 성경학교 때 이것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고 있다가 딱 그 성경학교 이야기 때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 하나님의 명령한 대로 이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세워졌어요. 성막이 완성되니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고 하나님은 성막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 길을 인도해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성막이었다면 오늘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예배하는 곳은 어딜까요?
교회.
바로 교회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거예요. 그리고 교회뿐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따라갈 때마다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감과 동시에 바로 성경학교를 우리가 기대하며 그 날짜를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성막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과 성막을 통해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교회로서 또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영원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마음과 함께 성경학교를 기대하고 기도하는 마음을 그 마음 가운데 심어주시고 그 마음 고이 간직하며 성경학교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 기억하며 우리 헌금 드리겠습니다.
내게 모든 것 주신 나의 주님 사랑의 마음 담아 감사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내게 가족 주셨죠, 내게 친구 주셨죠. 감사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내게 건강 주셨죠, 내게 구원 주셨죠. 우리 친구들이 드린 헌금을 위해서 예, 기도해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정말
귀한 예물 드립니다.
귀한 예물 드립니다.
기도해 주시고 이 예물을 귀한 것에 쓰여주시고 도와주세요.
기도를 만드시고 이 예물이 귀한 것에 쓰여주시고 도와주세요.
쓰여지는 곳마다
세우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의 축도함으로 칠월 이십칠일 초등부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경학교를 통하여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며 기대하는 초등부 친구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신영신 부장님 나오셔서 광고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네, 오랜만에 나온 친구도 있고, 자, 일주일 동안 못 봤던 친구도 선생님도 만났으니까 옆에 어, 사랑합니다. 축복, 축복합니다. 응.